심화유형 6번 실생활 상황에 맞는 혼합 계산식 만들기. 상훈의 반 학생은 42명입니다. 이 중 몇 명은 9명씩 네모둠으로 나누어 야구를 하고 나머지 학생은 다른 반 학생 10명과 함께 피구를 했습니다. 피구를 한 학생은 몇 명입니까? 그랬네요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피구를 한 학생이에요. 피구 몇 명이 했느냐? 몇 명이 했는지 이걸 구할 거예요. 그런데 야구하고 나머지 애들이 10명이나 더해서 피구를 했대요. 총 42명 중에서 야구를 한 애들을 빼줘야겠죠? 야구 몇 명이 했냐면 9명씩 4모둠이라고 했으니까 4, 9, 30명은 야구를 했어요. 나머지 학생이죠. 나머지 학생이랑 거기다가 다른 반 학생 10명이 더해서 피구를 했대요. 이거 풀어주면 되겠어요. 피구를 한 학생은 몇 명입니까? 4, 9, 36, 42에서 야구를 한 학생을 빼면 6명이죠. 우리 반 애들 6명, 상훈의 반 애들 6명에다가 다른 반 애들 10명이 더해서 16명이 피구를 하게 됐습니다. 피구를 한 학생은 16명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6-1번 문제. 경민이는 한 상자에 10개씩 들어있는 과자를 7상자를 사서 누나와 똑같이 나누어 가졌습니다. 그리고 친구한테 8개를 주었대요. 경민이에게 남은 과자는 몇 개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 구하시오 그랬어요. 경민이 과자 몇 개 있습니까? 10개씩 들어있는 상자를 7개 샀으니까 70개가 있었어요. 그런데 누나랑 반띵했어요. 나누기 2 했습니다. 경민이는 이제 35개의 과자를 갖고 있어요. 그런데 친구한테 8개를 줬대요. 35개에서 8개를 뺀 것만큼 남아있겠지요. 경민에게 남은 과자는 몇 개인가? 식은 이렇게 쓰면 되고 이거 풀어주면 되겠네요. 앞에 것부터 순서대로 되네요. 70개가 있었는데 누나랑 반 나눴죠. 35개가 있었는데 또 친구한테 8개를 줬어요. 27개 남았습니다. 그래서 식은 이렇게 써주고요. 남은 과자는 몇 개냐고 했으니까 27개 이렇게 써줍니다. 6-2번 문제. 미니는 용돈으로 3,000원을 받았대요. 이 돈으로 3개에 900원 한 지우개 1개와 700원짜리 공책을 샀습니다. 지우개와 공책을 사고 남은 돈은 얼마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하시오 그랬어요. 미니가 3,000원이 있었어요. 그 중에서 빼야 되는데 얼마를 빼야 되냐면 3개에 900원에 하는 지우개 1개를 샀으니까 1개는 얼마인가요? 3개에 900원이면 1개에는 900원 나누기 3. 1개일 때 300원 하는 지우개 하나와 그 다음에 뭘 샀냐면 700원짜리 공책 한 권 샀대요. 700원짜리 두 개를 사고 그 다음에 3,000원을 내면 나머지 돈이 얼마냐? 3,000원에서 내가 쓴 거 빼면 나머지가 남겠죠. 이거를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 구하시오. 식은 이렇게 쓰고요. 이거 계산해주면 한 개가 900원, 세 개에 900원이니까 한 개는 300원짜리예요. 300원짜리랑 700원짜리 샀으니까 총 1,000원어치 썼어요. 3,000원을 내고 1,000원어치 썼으니까 거스름돈은 2,000원을 받아야 될 거예요. 이렇게 써주고 남은 돈은 2,000원 단위를 붙여서 써줍니다.
6-3번. 어느 과수원에서 수확한 사과 4,780개를 한 상자에 30개씩 상자 50개, 또 한 상자에 40개씩 상자 80개 나누어 담았습니다. 상자에 담지 못한 사과는 몇 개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. 총 4,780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나누어 담은 걸 뺄 거예요. 나머지를 구할 거니까. 그런데 어떻게 상자에 담았냐면 30개, 한 박스에 30개짜리를 50박스를 담았고요. 그 다음에 한 상자에 40개짜리를 80박스를 담았대요. 이거를 다 담고 나머지는 여기서 이거를 빼주면 되겠죠. 나머지는 얼마냐. 담지 못한 사과는 이거 계산해주면 괄호 안에 먼저, 괄호 안에서도 곱셈 먼저, 그 다음에 덧셈 3, 5, 15, 1,500원, 1,500개, 4, 8, 32, 3,200개, 두 개 더해주면 4,700개네요. 4,780에서 4,700을 빼니까 80개가 남습니다. 그래서 식은 이렇게 써주고요. 몇 개 있냐 그랬으니까 답은 80개.